Bass in your face.
What the hell is going on down there?
안녕하세요. 아우디 김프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큐 파이브죠. 아우디 Q five 같은 경우는 어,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돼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형식의 쿠페형 SUV, 스포츠백 모델과 일반 SUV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고, 가솔린과 디젤 두 가지 유종으로 나뉘게 됩니다. 어, 또한 이제 등급 같은 경우는 컴포트 그리고 프리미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고, 지금 보시는 스포트백 큐 파이브 사오티에프에스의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의 어, 컴포트랑 프리미엄 등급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는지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전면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honeycomb 그릴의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죠. 멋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, 이렇게 콰트로 엠블럼이 기본적으로 박혀 나옵니다. 큐 파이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사륜구동이 적용된 차량이고, 어, 앞에 보시는 양쪽의 센서를 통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, 이렇게 매트릭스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서 전방에 오는 차량에 대해서 그 부분만 상향등을 꺼주고 켜주고 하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적용되고, 헤드라이트 워셔 기능도 포함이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리미엄 등급은 body kit 자체가 S라인이에요. 그래서 컴포트 등급과는 조금 더 스포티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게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휠의 인치수가 이십 인치냐 십구 인치냐 그 정도의 차이가 있겠고, 마찬가지로 S라인 body kit이 적용되어 있어서 S라인 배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어쿠스틱 glazing이라는 옵션이 적용이 돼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유리가 모두 두 겹으로 일 열만 마감이 되어 있죠. 컴포트 등급 같은 경우는 한 겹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, 안쪽 인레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드로 적용되어 있고, 딱 타시면 차량에 어, 천정도 모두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죠. 어, 컴포트 등급 같은 경우는 모두 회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시트 자체도 스포츠 시트가 지금 적용되어 있어요. 컴포트 등급에는 일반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시트가 굉장히 편하고, 프리미엄 등급부터는 통풍 시트가 적용되고, 컴포트 등급에는 아쉽게도 통풍이 빠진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뒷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뒷열에서도 차이점이 좀 있게 돼요. 어, 이게 벤치 시트 플러스라 해서 어, 시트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밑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어, 앞뒤로 조절할 수 있고 뒤로 눕게끔 어, reclining 각도가 살짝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 sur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. 컴포트 등급에는 고개 빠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외형에서도 많이 차이가 나요. 그리고 일반형 에스유브이 큐 파이브와 다른 점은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형식, 이렇게 스포티하게 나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가장 큰 점이 요 오엘이디 테일라이트. 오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적용된 건 프리미엄 등급이고, 일반 테일라이트, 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적용된 건 컴포트 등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엘이디 테일라이트는 밝기도 굉장히 밝아요. 밝은 데다가 모드에 따라 이 세 가지 판에 의해서 형상이 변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단 디퓨저 부분도 스포티하게 형성된 모습이 바로 큐 파이브의 프리미엄 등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오월로 넘어가게 되는데, 오월부터는 모든 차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프로모션이 적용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꼼꼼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간단하게 이제 큐 파이브의 컴포트랑 프리미엄 등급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우디 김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